네. 예. 누나, 한 잔만 더 주실 수 있어요? 저기는 뭐 하는데 저렇게 시끄럽지? 아까 내가 메뉴판에서 그걸 봐버렸어. 타오디엔 역에 왔습니다. 얘기를 들어보니까 서울로 치면 청담동이나 압구정 같은 느낌이라고 하더라고요. 타오디엔이 옛날에는 주로 이제 외국인들, 백인들이 살던 마을이었는데 이제 그 사람들이 떠나고 지금은 한국인들이 되게 많이 들어와서 7군 투명이 코리안 타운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곳 그 타오디엔 같은 경우도 이제 새로운 거의 한인타운이라고 할 정도로 그런 얘기가 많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 길이 갑자기 없어서 당황했는데 사람들을 따라가자. 인도도 좁고 오토바이들 때문에 지나가기가 힘든데요. 여기 어우 차도로 걸어야 되는데 어우 이거 갈 수 있어. 뭐 인도가 별로 중요하지 않은 이유가 여기 타오디엔에 오시는 분들이 저처럼 이렇게 걸어다니는 분들은 거의 없죠. 다들 이제 차 타고 목적지로 바로 가시기 때문에 여기 맛집이 되게 많다고 합니다. 뭐 곳곳이 맛집이다, 심지어는 뭐 가는 데마다 다 맛있었다, 이런 좋은 평가, 호치민에 살고 있는 한국 분들. 그리고 뭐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한국어 간판도 보이기 시작하네요. 명동꼬치. 결정적으로 저는 이제 오늘 여기 타오디엔에서 어느 음식점에 갈지 정하지를 않았습니다. 아, 들어가라. 이 길도 험한데 이거 어디 지나가라고. 아, 이거 도보 환경이 너무 안 좋습니다. 저기는 뭐 하는데 저렇게 시끄럽지? 자이언트 폭립이래요. 아메리칸 식당이라고 하는데 재미는 있겠습니다. 그런데 저렇게 시끄러운 데서는 사운드 수음이 안 돼요. 영상 촬영을 할 수가 없어요. 가고 싶지만 다른 곳으로 가는 걸로. 제가 이제 이쪽으로 걸어왔잖아요. 판 우드스를 이쪽 앞에 두고 지금 왼쪽으로 제가 구글 지도상에서는 바로 앞에 타오디엔 Night Street 나타났습니다. 야간거리. 아, 이거 길을 건너야 되는데, 아우 씨, 길을 건너는 의미가 없어. 인도가 다 막혀있어. 구글 지도를 보면서 가는 것도 큰 의미가 없네요. 양쪽 다 지금 인도가 보행 환경이 안 좋아요. 걸어다닐 공간이 없어서 다 이렇게 차 오는지 확인하고 이렇게 옆으로 도로로 일부 걸어야 될 수밖에 없어서, 글쎄요, 나이트 스트리트라고 해서 되게 좀 화려하고 멋진 그런 길을 생각했었는데 저 앞에 잠깐 저렇게 좀 있는 거 외에는 지금 저 파란색 초록색으로 보이는 저게 제 나이트 스트리트 간판, 그러니까 아까 전에 제가 이쪽에서 들어올 때 봤던 거랑 똑같은 거 보니까 길이 여기서 끝인 것 같거든요. 여기서 더 가봤자 별로 의미 없을 것 같으니까 이번에는 이 골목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빨간색 등이 쫙 걸려 있습니다. 저 골목으로 들어오니까 이런 음식점 같은 것도 있고, 가격대가, 아, 스테이크 집이구나. 스테이크 플래터 같구만. 플래터처럼 이것저것 다양하게 나오는 스테이크인데 30만 동에서 60만 동 가격입니다. 16,500원. 60만 동이면 33,000원. 생각보다 안 비싸구나. 굽네 치킨이 있네. 야, 굽네 맛있겠다.
우리나라 프랜차이즈들이 한국에서 볼 때는 진짜 아무 생각이 없는데 외국 나오면 진짜 고급 레스토랑처럼 보인다니까. <laughs> 길이 끊겼잖아. 어떤 데가 맛있을까 검색해서 한 두 군데 정도 찾아놓은 데가 있긴 한데 할 수 없이 거기 목적지를 이렇게 찍고 가야 되겠어요. 그냥 발가는 대로 가가지고 <laughs> 길도 막히고, 타오디엔 구역이 워낙 넓다 보니까 여기를 뭐 다 걸어 다닐 수는 없고, 제가 그래도 지금 한 10분 넘게 이렇게 걸어 다니면서 골목골목을 지금 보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주택가 느낌입니다. 번화한 상업지구라기보다는 그냥 좀 고풍스러운 서양식 건물들, 그런 게 많은 그냥 동네? 지금까지 느낌은 그렇습니다. 와, 여기 도마뱀들 보소. 전등 도마뱀들. 지금 바로 앞에 저는 이제 카페인 줄 알고 지나쳤는데 여기가 지금 펍이라고 나와서. Excuse me? Yeah, one man.
Yeah, yeah, anywhere.
Any table? 예. 자, 일단 제 방식대로 일단 맥주부터 먼저 시키고 그 다음에 안주를 고르는 걸로 하죠. Craft beer 없어요.
Yeah,
Excuse me. What is the craft menu like this?
yeah, yeah, yeah,
This all craft beer?
yeah.
아, thank you. 생맥주인데 오른쪽이 500ml거든요. 잠깐만, 100이라고 나와 있는 건 설마 10만 동이란 얘기인가? 100에서 130K면 5,500원에서 7,000원 정도. 아, 비싼 집이구나 여기. Excuse me. Would you recommend a nice craft beer?
Yeah. I recommend for you is if you want drink is normal, you can try the white ale.
Yeah, okay. Then Rooster 500 millimeter. Would you recommend a nicer popular dishes for this beer?
Maybe you can try it's
Thai style?
yeah, it's sausage beer made in Thailand.
Yeah, okay, 뭐 Thai style or 뭐 Vietnam style.
Yes, sir.
I like it. And the beer first, please.
Yes.
약간 이제 실내 인테리어를 좀 보여드리면, 제가 앉은 자리는 이제 여기 입구 쪽에 가까운 여기 좀 자리가 작아서 제가 선택하기 좀 편했고요. 여기는 이제 뭐 테이블이고 이제 실내 인테리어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늑하고 월요일 저녁이라서 이제 손님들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아까 제가 주문한 음식이 9만 동이니까 음식은 뭐 싼 것 같고, 일단 맥주가 500ml에 6,000원 정도, 거의 일본 가격 느낌 나는데, 그리고 맥주 이름들 아까 봤을 때 좀 생소한 맥주들이 많았습니다. 버드와이저는 당연히 알고 하는데 뭐 듀벨도 있긴 하고, 근데 다른 브랜드들은 상당히 생소합니다. 그래서 아마 제가 추측하기로 이쪽 그 동남아시아 쪽에 있는 그런 맥주 브랜드들이 아닐까 생각이 돼서, 버드와이저 이런 거는 한국에서도 흔히 마실 수 있잖아요. 서양 맥주보다는 좀 독특한 걸 한번 먹고 싶어가지고 제가 주문한 게 루스터 Blonde Ale. 500 크게 나와서 좋다. 한번.
야, 이거 맛있네. 향긋해요. 저처럼 라거 좋아하는 분들도 입에 잘 맞으실 거고, pale ale 좋아하시는 분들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과하지 않고 부드럽습니다. 여기 맥주 종류가 다양하니까 이것저것 다른 걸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 Captain Draft Beer Quick Big size. Big size. 예. 맨날 라거만 먹으면 심심하니까 제가 좋아하는 또 밀맥주 한번 먹는 걸로.
Okay.
Yes, thank you. 이게 이제 밀맥주인데,
Chicken skewer.
아, 이것도 향기롭다. 이것도 얼핏 향이 동남아 향신료 향 같은 약간 민트나 고수 같은 느낌? 저는 좋습니다. 이제 꼬치구이 타임 좋네요. 약간 이거는 비주얼이 쏨땀이던가 이름이? 꼬치구이가 총 3개 나왔습니다. 샐러드까지 합치면 나쁘지 않은 구성이네요. 하나에 3만 동이라고 치면 1,500원 정도인데, 어유, 그리고 크기도 굵직하고 좋아. 제가 짜게 먹는 편이 아닌데도 제 입맛에 살짝 싱겁긴 한데 고기가 진짜 맛있어요. 소스 찍어 먹으라고 준 것 같은데, 소스 찍으니까 밸런스가 딱 맞네. 너무 맛있습니다. 고기가 일단 두툼해서 정말 제 스타일이고요. 사실은 딱 여기까지 먹고 자리 옮기려고 그랬는데 아까 내가 메뉴판에서 그걸 봐버렸어. 비어라오를 봤어. 세상에, 이건 마셔야 돼. Excuse me, 비어라오 one please. 이야, 이거 진짜 오랜만입니다. 예, 비어라오, 비어라오. 우리 라오스 멤버들 보고 계십니까? 우리가 비엔티안, 방비엥, 그 루앙프라방까지 2년 전에 찍으면서 이거 진짜 줄창 마셨던 그 기억이 막 새록새록 나기 시작했어. 야. 예, 안녕하세요. 저 호치민입니다. 죄송합니다. 이거 저기 비어라오를 발견해가지고 전화드렸습니다. <laughs> 아유, 회장님 생각나서 전화드렸습니다. 비어라오 비공식 홍보대사. 아유, 늦은 시간에 연락드려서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 잘 있다 와요.
네, 감사합니다. 조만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호찌민에서 라오스 여행을 이렇게 생각할 줄은 생각도 못했네요. 방비엥에서 먹던 그 맛이야.
Good for you. Eat the chicken skewer today. It flavor good for you.
Oh, it's really good. Oh, it's delicious, amazing. 맥주 3개에다가 안주 하나 먹고 부가세 뭐 등등 포함해서 46만 동 나왔는데 25,000원 정도. 아, 이 정도면 나와. 아유, 뭐 좋습니다. 아유, 잘 먹었습니다. 이 시간이 많이 되니까 조용해졌는데, 아, 여기가 그 유명한 그 길거리 바베큐 집인가 보다. 우와, 야, 와, 이거 삼겹살 같이 보이는데?
Pork belly.
야, pork belly. 야, pork belly. 아, 예, 삼겹살.
À, tại vô tôi nè, Nhật Bản nè.
아, chicken wing 닭날개도 있고. 아, it's okay. Sorry, sorry, sorry. 종류가 진짜 많습니다. What is this?
Không.
Intestine. 아, 곱창, 막창. 오, 오, cảm ơn.
Ok.
야, 이거 딱 보니까 이거 막창 아니면 곱창 같은데.
Hello, hello vlog, welcome to the base.
향기로워, 향기로워. Aromatic. 어, fragrant.
Nó
Wow, it's good.
Hàn Quốc không thấy ăn cái đó lắm.
Delicious. But didn't sell beer here.
Chưa có nóng mà.
Team beer.
Pork belly.
어.
Free free.
아니, 저건 좀 이 상황이 뭔지 모르겠는데, 잠깐만, 이렇게 되면 이걸 내가 그냥 맛만 보고 튀면 이제 나쁜 놈 되는 상황이거든. 이건 지금 도망가든지.
Ok. Bự quá. Kệ đi.
아줌마가 내 마음에 드시는 것 같다.
Còn miếng tay heo nè. Ủa, tay heo của em là cái
오, 삼겹살. Good, good. Very good. 이 한국 삼겹살하고는 조금 미묘하게 다른 게 일단 숯불향 살아있고 맛있는 건 비슷한데 이게 촉촉해요. 안 딱딱하고 진짜 부드러워요. 아, 네. 야, 여기 뭐 닭을 통째로 튀겨낸 것도 있고.
à, ăn cái gì sao? Vô.
아, yes, yes. Thank you. And how much?
Phi phi phi.
Then is this your name? 그 반로냐? 아, sorry, sorry. 아, 이게 저기 가게 이름이고 여기가 이제 길거리 그 바베큐 가게인데 밤 11시 30분까지 영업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고기가 이렇게 있으면 다 팔리면 빨리 철수하시기도 하고 여기 이제 먹을 수 있는 테이블이 하나 있긴 한데, 어? What is this?
Xem à.
로냐 반로 로, 아, 로 그 술, 소주.
Rượu rượu rượu. Xem á.
아, 그 냄모이 보드카 할 때 그 로 그 같은데, 와, 아니 나 아무 생각 없이 주스 물처럼 마셨는데, 어, 맛있어, 맛있어.
Ngon gì?
오, delicious.
Ok hả? Ok hả?
오, good, good.
Ok.
와, 뭐 세상에 <laughs> 보드카. 와, 로, 오, 오.
Vô, vô.
아, wait a moment, please. 아, 저 테이블에서 먹어도 된다면 고기랑 이 술을 더 구매해서 먹고 갈게요.
Xem chụp đi. Đi chứ.
이거를 그냥 제가 이제 맛만 보고 가는 거는 예의가 아닌 것 같고.
Có thể ăn ở bạc. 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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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
예.
À, vô vô.
예, 예.
Thank you.
아, you're welcome.
Vô sit down.
Yes, yes. 아까 그 intestine 삼겹살보다 this 그 똥집 그 intestine이 이건가? 이 intestine 이게 intestine?
Ok.
이거 two, two, two. And 그 아까 raw, a little bit.
Ừ.
How much?
Ok.
아, 여기 구글에서 보니까 찾아보니까 되게 유명한 집이던데 나를 유명한 사람 대접해 주시니까 감사합니다, 누님.
Ủa xong rồi hết.
아, 이 정도면 단백질 보충 충분하다.
Nè.
헤이, half, half. 너무 많은데 저거.
Dữ à?
일단 계산부터 하고.
Ghê vậy?
얼마입니까?
À, 100.
100?
Ok.
고기 5,500원에 술 여러분, 이거는 저니까 가능하지 다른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Cảm ơn bạn.
100.
Thank you.
재밌다. 아니, 잠깐만, 지금 이걸 주셨는데 여러분, 지금 이게 물이 아니에요. 이게 raw예요, raw 보드카. 오, 아, 나 이렇게 반갑게 맞아주시니까 감사하네. 자, 여러분들 cheers.
You.
아, yes.
Ok.
Thank you.
Ok.
자, 드디어 이제 제가 주문한 음식 10만 동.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제 특가입니다. 이거는 10만 동에 이 그림이 나올 수가 없어요. 막창이랑 닭똥집, 그 다음에 이 정체불명의 채소, 그리고 새로운 이 샐러드, 소스, 그리고 이거 그냥 주신다고. 이게 40도짜리입니다. 40도. 자, 이렇게가 10만 동인데 이거는 지금 오늘 제 특집이에요. 여러분들 이거 오해하지 마세요. 아유, thank you. 아, 감사합니다. 아니, 나한테 이렇게까지 잘해주실 필요 없는데. 아, 죽인다. 와. 이게 nem muối는 좀 고소하면 요건 약간 시큼하거든요. 이게 아마 재료가 좀 다른 것 같은데 재밌어요. 꼬치 두 개로 만든 젓가락인데, 아, 이거 길거리 감성 뿜뿜이네요. 막창. 토요일에 배웠죠? 그 spicy green sauce. 이거는 표현하자면 겉바솔깃이야. 겉은 바삭하고 속은 쫄깃해. 곱창이 아니고 막창이었어. 내가 졸라 좋아하는 막창. 최고야. 너무 맛있어요. 그냥 그저께부터 이 채소의 정체를 모르겠는데 생각보다 맛있더라고요. 고추랑 비슷한데 맛이 개운해요. 이거 다 마시고 나서 누님 한 잔만 더 주실 수 있어요? <laughs> 라고. 제가 원래 이런 성격이 아닙니다. 싹싹하고 서글서글한 성격 아니에요. 근데 술 먹으면 we are the world야.
Ê, chỉ không ăn đồ chua kìa.
아, 직접 어머니께서 직접 만드신 와인. 오, good. 아, 어쩐지 nem muối랑 약간 달랐는데 처음 마셔보는 맛이라서 놀랐습니다만 정말 맛있습니다.
Cảm ơn.
아, 근데 실제로 맛있어요. 어쩐지 이거를 설명하기 힘든 향과 맛이라서 기성 제품인가 그냥 베트남 고유의 어떤 그런 높은 도수의 술인가라고 생각했는데 직접 담그신 거라니까 놀랍습니다. 이런 귀한 거를 막 한 잔 더 먹어도 되냐고 하기는 그렇지만 물어봐야죠. 한국인 친구들이 종종 이곳에 와서 먹고 포장해 가곤 합니다. Good. 그렇죠. 제가 볼 때 여기는 타오디엔 근처에 사시는 분들이 테이크아웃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오늘 제가 본 기준으로 구글 평점 3.9점인데 3.9점의 맛이 아닙니다. 여기는 최소 4.4점에서 출발해야 돼요. 이건 먹기 위해서 올만한 가치가 있다. 1군에 계시든 7군에 계시든 특히 막창 좋아하시는 분들.
Vô. Good.
어디?
Chicken, chicken.
Là không không không.
닭고기도 주셨어. 잠깐만, 저 술을. 아, 저렇게 대량 구매 간다고? 카메라 들고 일단 가보자. 일단 뭐 한 잔 먹을 수 없다.
Thôi.
Excuse me. What's your favorite meat here?
I like it. 20 years ago, she sell.
20 year.
Many people, American, Australia, Japan, Korea, Chinese, buy.
아.
Many people.
오. You living around here?
Yes, near go motorbike 10 minutes.
Two.
Where are you from?
Korea.
YouTuber, nice to meet you.
Thank you.
You stay here how long?
Good, 6 days. Yeah, I arrived 2 days ago. I will go to Incheon Airport 4 days later.
Uh-huh. You can go Vịnh Hạ Long, Sapa.
When do you use YouTube? I visit Hanoi and Sapa. Sapa Fansipan.
Yeah.
Oh, good.
Bye bye.
Bye bye. Have a nice night.
You too.
문제는 고기는 좀 남았는데 술이 없어. 제가 아무리 한 잔 했어도 양심이란 게 있거든요. 한 잔 더 달라고 하기에는 좀 일단 마시고. 아씨, 좋다. 누나, 한 잔만 더 주실 수 있어요? 아이, 부끄러워, 씨. 막상 말하려니까 뻘쭘하다. 일단 물 한 잔 마시고.
Hello.
Go home, go home.
À, 2 minutes, 2 minutes, 2 minutes nha.
아, 오케이, 오케이. No problem. 아, 쪽팔려. 아니, 성의껏 주셨는데 남기는 걸 싫어해가지고 남은 음식 포장할 수 있어?
Ok, ok.
아, 그러면 이거 포장하고 잘해주셨으니까 어차피 아줌마한테 드려봐야 뭐 안 받으실 거니까 이럴 때는 만국 공통 애한테 용돈을 주면 돼요.
Ok.
이걸 주고 갔다고? 잠깐만, 오토바이 보더니 이러면 집에 못 가잖아. Come on. 포장할 필요 없이 여기서 다 먹고 가야 되겠다. 그러면 용돈, 요 술값은 애한테 용돈으로 주겠습니다. 용돈, 용돈. 이게 어른들의 세계야. 애한테 용돈 주면 돼.
You. Finish nè, finish nè.
No. 아, 이게 뭐 큰 돈도 아닌데. 5만 원도 아니고 5만 동인데. 내가 미안. 일단 뭐 녹화는 이 정도로 끝내겠습니다. 타오디엔 시작은 미약했지만 끝은 창대했어요. 아까 펍도 정말 좋은 경험이었고 이 길거리 고깃집도 너무 맛있었고 타오디엔의 vibe를 즐기자, 그리고 맛있는 음식을 먹자, 두 가지 목표를 다 이룬 것 같아요. 이제 가야 되겠습니다. Thank you. Cảm ơn chị ơi. Good, good, delicious. Thank you.